밝은 아침 분위기, 활기찬 음악과 함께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챗봇과 함께 아침을 시작해 볼 거예요. 과연 챗봇이 제 하루를 얼마나 똑똑하게 도와줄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챗봇에게 아침 인사하기, 스마트폰 화면에서 AI 챗봇과 대화 시작, 대화 내용 보여드릴게요. 먼저 AI 챗봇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해 볼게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어떤 도움을 드릴까요? 오, 답변이 친절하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도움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 묻기, 오늘 서울 날씨는 어때? 라고 물어봤습니다. 오늘 서울은 비가 내리고 낮 최고 기온은 10도입니다. 확실히 유용한데요. 챗봇 덕분에 하루를 준비하기 훨씬 편해졌어요. 할 일 목록 만들기, 챗봇과의 대화로 할 일 목록을 생성하기. 이번에는 오늘 아침에 할 일 좀 추천해줘 라고 요청해봤습니다. 아침 운동하기, 이메일 확인하기, 간단한 독서하기. 이렇게 챗봇이 제 하루를 계획하는 데 도움을 주네요. 정말 편리합니다. 자연스럽게 미소 지으며 챗봇과 대화해요. 오늘 AI 챗봇과 함께한 아침 정말 유익했어요. 간단한 질문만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AI 챗봇을 활용해 일상을 조금 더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